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오늘은 벗님이신 장소장님이 장어낚시를 오셔서 동행 출조를 하네요. 이젠 산에도 가을색이 조금씩 물들고 있네요. 충주호는 만수위에서 직선으로 일 미터 정도 수위가 내려갔네요. 그래도 포인트가 마땅치가 않습니다. 몇 군데 위에는 차림을 할 수가 없어요. 장 소장님 오 성급 호텔이에요. 난로까지 설치했습니다. 장 소장님 오 성급 호텔 내부예요. 장 소장님 세팅입니다. 열, 기본 열 대를 세팅했어요. 오늘은 대물 아니라도 손맛은 봐야죠.
네, 알겠습니다.
예, 바로 저는 옆에다가 이렇게 열 대를 세팅했고요. 배에다가는 충주호 물침대 포함해서 오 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벗님과 자연을 벗삼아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. 바로 같이 바짝 붙여 갖고 했어요. 장소가 없습니다. 크게. 맞은편에 조사님 두 분은 장박을 하고 계셔요. 많이 잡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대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현재 시간이 여섯 시예요. 투척을 할까 하네요.
가깝게 던진 거 두 개, 세 개는 수심이 얼마 없어. 조금 멀리 던진 것도 한 십, 십 미터 조금 넘어.
이것도 그래.
깊다고 나오나? 뭐?
이거 하나는 수심이 좀 멀리 던진 수심이 있네. 투척은 완료했네요. 미끼는 마이지렁이를 사용하고요. 수심은 칠 미터에서 십오 미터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. 배를 바짝 붙여서 낚시를 하는 관계로 아, 낚시 여건이 좋지가 못해요. 해서 지금 일 번하고 이 번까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영상에 잘 잡히지를 않아요. 해서 이제 입질이 오면은 그때 한번 돌려서 찍을 수 있으면은 찍어볼까 하네요. 대신에 장소장님 거 희미한 거 저기가 거의 일곱 대 이상 보여요. 현재 시간이 아홉 시예요. 장소장님 열 대와 제 기본 열 대가 스무 대가 끔찍을 하질 않고 있어요. 전혀 입질이 없네요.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여기는 새벽 두 시, 네 시 타임에 입질이 좋은 곳인데 어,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전혀 입질이 없어요. 현재 시간이 두 시예요. 아, 잠시 눈을 붙일까 하네요.
현재 시간이 네 시 육 분이에요. 삼 일째 직선으로 일 미터 물이 빠졌어요. 오늘 역시 내림수위예요. 물이 쭉 빠졌네요. 배는 땅에 지금 얹혀 있어요. 두 시에 잠시 눈을 붙였어요. 오늘 낚시는 <laughs> 전혀 입질 자체가 없어요. 어? 발전방류만 하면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빠지면은 고기에 큰 영향은 없는데, 이렇게 쭉 빼버리면은 오십 센티미터씩 쭉 빼면은 영향을 좀 받죠. 아무리 만수위라도. 그래서 입질이 없는지는 모르겠어요. 여기는 새벽 네 시 타임에도 아주 잘 나오는 곳이에요. 근데 뭐 기대를 할 수가 없어요. 물이 쭉 빠지고 있습니다. 내림수위에요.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이에요. 전혀 입질을 받지를 못했어요. 장 소장님 역시 마찬가지고요. 오늘도 이 자리에서 이틀째 장락을 할까 하네요. 오늘 한 번 더 기대를 해볼까 하네요. 하지만 수위가 사 일째 내림수위로 전환되었어요. 수직으로 일 미터 이십 정도가 빠졌어요. 해서 오늘도 내림수위가 되면은 역시 장어 입질을 받지를 못할 것 같네요. 그래도 오늘 한 번 더 기대를 해보고요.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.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